제가 어제 커피 땅콩이 좀 남았었어요. 커피 땅콩 뭐 조금이면 얼만큼이야? 뭐 간장 종지만큼. 거기다가 귤 2개 먹었어요. 간장 종지만큼 커피 땅콩과 귤 2개. 그래갖고 제가 이게 얼만큼인지 감이 안 와가지고 아 이따가 넣어야지 하다가 그냥 잤어요. 아, 신경질나. 아, 요즘 퇴근하고 나오면 말이야 아무것도 못해. 이거 왜 이래. 아, 됐다. 게을러져갖고 178이나 되네. 커피 땅콩, 하여튼 커피 땅콩이 높아. 그거 간장 종지만큼 귤 2개 178입니다. 제기랄입니다. 어쨌든 높다는 커피 땅콩은 높아. 그래서 내가 조금 먹었는데도 그따위네.